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. 오늘은 찬송가 오십육 장 우리의 주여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왼손 반주를 좀 쉽게 해서 체르니 삼십 번 정도 치신 분들도 칠 수 있게 곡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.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왼손을 코드를 이용해서 쉽게 했습니다. 그래서 오른손 소프라노 알토만 신경 쓰면은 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는데요. 혹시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주소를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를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아서 공부하실 수가 있겠고요. 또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역시 아래 카페를 방문하시면은 강의도 듣고 악보도 다운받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왼손 코드부터 익혀보겠는데요. 이 곡은 다섯 개의 코드가 나옵니다. A 플랫, 가운데 도를 먼저 찾고요. 도, 시, 라인데 라의 검정 건반을 일 번으로 치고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라의 검정 건반을 이렇게 칩니다. 네 번 칩니다. 자, A 플랫, 라하고 라 검정 건반 치시고요. E 플랫이 나오면 일 번으로 솔, 삼 번으로 미 검정 건반을 같이 칩니다. B 플랫이 나오면 C하고 C 검정 건반을 같이 칩니다. F 마이너가 나오면요, 라 검정 건반 이 번으로 파를 같이 칩니다.
D 플랫이 나오면 라 검정 건반 사 번으로 레 검정 건반을 같이 칩니다. 자, 요 다섯 개의 코드만 익히시면은 왼손 공부는 끝나는데요. 처음에는 한 개씩 익히시다가 잘 되면은 다섯 개의 코드를 연결하는 연습해 보세요. A 플랫, E 플랫, B 플랫, F 마이너, D 플랫. 코드가 나오면은 바로 칠 수 있도록 왼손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이제 멜로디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플랫이 내림표가 네 개가 있습니다. C 자리에 한 개, 미 자리에 한 개, 라 자리에 한 개, 레 자리에 한 개. C, 미, 라, 레를 칠 때는 이 곡은 검정 건반을 치야 된다는 뜻입니다. 그거를 주의해서 악보를 봅니다. 처음에 가운데 도 일 번으로 치고요. 이 번으로 미 검정 건반을 칩니다. 도하고 미 검정 건반 같이 쳐보세요. 또 한 번 더. 그 다음에 도하고 파. 그 다음에 미 검정 건반. 그 다음에 미 검정 건반과 라 검정 건반. 자, 여기 두 마디만 해보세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자, 오른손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합니다. 자, 오른손이 잘 되시면 왼손도 한번 쳐봅니다. A 플랫이죠? 라하고 라 검정 건반. 자, A 플랫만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 A 플랫만 쳤, 쳤습니다. 왼손 치는 요령은 오른손 칠 때마다 한 번씩만 쳐주면 됩니다. A 플랫을. 자, 양손 칩니다. 오른손 도하고 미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A 플랫 한번 치고요. 같이. 그 다음 똑같죠? 도하고 미 검정 건반 한 번 더 왼손 같이. 그 다음에 도하고 파 치면서 왼손 A 플랫, 미 검정 건반 치면서 A 플랫, 미하고 라 검정 건반 치면서 A 플랫. 자, 이렇게 오른손 칠 때마다 왼손은 그 코드를 한 번씩만 쳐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한음 한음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이제 원래 이 박자로 연결합니다.
자, 두 번째 마디까지 예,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연습하신 다음에 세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. 미하고 라 검정건반, 레 검정건반하고 솔, 레 검정건반하고 라 검정건반, 레하고 시 검정건반, 도하고 도 옥타브. 자, 여기까지. 자, 세 번째, 네 번째 마디까지만 연습해 보세요. 오른손 연습이 잘 되시면 왼손 E 플랫이죠. 솔과 미 검정건반 같이 칩니다. 네 번째 마디는 A 플랫, 라하고 라 검정건반. 자, 양손 칩니다. 오른손 미하고 라 검정건반 치면서 왼손은 E 플랫. 역시 오른손 한 번 칠 때마다 왼손은 그 코드를 한 번씩만 쳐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레 검정건반과 솔 왼손 같이, 그 다음에 레하고 라 검정건반 왼손 같이, 레하고 시 검정건반 왼손 같이, 네 번째 마디 도하고 도 옥타브 치면서 왼손 A 플랫 같이. 자, 이렇게 한음 한음 치시다가 역시 박자대로 연결합니다. 자, 세 번째, 네 번째 마디도 잘 되시면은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. 떠듬거리지 않게 연결해 보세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오른손 미하고 라를 일 번, 삼 번 손가락으로 검정건반 칩니다. 또 미라, 그 다음에 미 검정건반과 시 검정건반. 여섯 번째 마디 파하고 라 검정건반, 라, 라 검정건반과 도. 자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마디까지를 연습해 보세요.
자, 잘 되시면은 왼손 A 플랫, 계속 A 플랫이죠? 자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마디 A 플랫만 치면 됩니다. 양손 칩니다. 미하고 라 검정건반 치면서 A 플랫, 한 번 더. 그 다음에 미하고 C 검정건반 치면서 A 플랫, 파하고 라 검정건반 치면서 A 플랫, 그 다음에 라 검정건반 도 치면서 A 플랫. 자, 여기까지요. 연결해 보세요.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라 검정건반과 도 같이, 라 검정건반과 C 검정건반, 라 검정건반과 도, 라 검정건반과 레, 제자리 표시 있죠? 하얀색 레를 칩니다. 솔하고 미 검정건반 같이. 자, 왼손은요 B 플랫 네 번, 그 다음에 E 플랫, 미 검정건반과 솔. 자, 양손 칩니다. 라 검정건반과 도 치면서 B 플랫, 라 검정건반과 C 검정건반 B 플랫, 라 검정건반과 도 B 플랫, 라 검정건반과 레 하얀 건반 B 플랫, 솔하고 미 검정건반 치면서 왼손 E 플랫. 자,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네 마디를 한번 연결해 보세요. 자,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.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. 천천히 틀리지 않게 연결해 보세요.
자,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. 찬송가가 좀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강의를 일 부, 이 부 나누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일 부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. 나머지 강의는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. 이 부 강의는 카페에서만 볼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